여러분, 이 악력이 얼마나 센지만 봐도 그 사람의 수명을 알 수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뇌피셜이 아니고요. 무언가를 강력히 움켜잡는 능력으로 그 사람의 생명력을 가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건 쓸데없이 풍선처럼 부풀린 근육하고는 다르죠. 실전적이고 강력합니다. 요런 병뚜껑 따는 힘부터 팔씨름도 팔힘보다는 이 악력으로 판가름 나고요. 목숨을 구할 수도 있죠. 왜? 그럼 이 악력을 키우는데 가장 효과가 좋은 게 뭘까요? 바로 매달리기입니다. 턱걸이도 필요 없습니다. 걍 매달리면 됩니다. 그것도 하루 딱 일 분만. 악력만 세지나요? 굽었던 등도 펴지고 말려있던 어깨 가동성도 좋아집니다. 최종적으로는 어깨가 넓어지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죠. 실제로 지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매달리기의 효과에 대해 증언해 주셨는데요. 매달리기 그럼 어떻게 시작해보면 좋을까요? 그냥 무작정 매달린다고 될까요? 네, 어깨 아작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해보세요. 근데 질문 하나, 매달리기 할 때 이렇게 축 늘어진 데드행으로 해야 할까요? 아니면 견갑을 뒤로 당긴 액티브 행으로 해야 할까요? 네, 처음엔 무조건 데드행으로 하세요. 힘을 쭉 빼고 최대한 이완시키는 거죠. 눌렸던 척추도 늘어나고 굽어졌던 어깨도 제 위치를 찾고 펴지기 시작합니다. 매달리기 일 차 목표는 데드행으로 이십 초 매달리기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늘려나가면서 한 번에 삼십 초 이상 매달릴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는 거죠. 자, 이게 됐다면 이제는 undergrip으로 매달려 봅니다. overgrip보다는 조금 더 광배 쪽에 긴장이 잡힐 거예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overgrip이 익숙해지면 연습할 때마다 조금씩 섞어줍니다. 삼십 일 만에 데드행 일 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매달리기 루틴표 카페에 올려뒀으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해보시고요. 자, 이제 액티브 행도 연습해보자고요. 액티브 행은 등 근육을 발달시킬 뿐만 아니라 코어에도 강력한 수축감을 걸어줘서 몸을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처음에 십 초 정도 버티는 걸로 시작해서 이십 초까지 늘려봅시다. 자, 이 액티브 행을 연습하다 보면 이상한 현상이 생기는데요. 왠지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서 턱걸이가 자동으로 될 것 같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등 근육에 자극을 느끼는 걸 어려워하는데요. 가슴이나 팔이랑 다르게 잘 안 보이니까요. 요 액티브 행을 하다 보면 몸이 붕 떠오르는 느낌이 듭니다. 턱걸이 한 개도 못 하시는 분들 이 연습을 해보세요. 아까 말한 누가 내 몸을 띄워주듯 붕 떠오르는 느낌이 들 텐데요. 이때 악력만 좀 받쳐주면 바로 턱걸이 한 개 완성입니다. 와, 매달리기 효과 지렸죠? 다만 이렇게 운동하려면 문틀 철봉은 좀 튼튼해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수평도 잘 맞춰야 될 겁니다. 삐뚤엉한 철봉에서 연습하다 보면 우리 몸도 삐뚤엉해질 테니까요. 이렇게 수평계가 달려있는 철봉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가정용 철봉 이렇게 그립이 듬성듬성 있는 경우 많은데요. 가급적이면 이렇게 풀 커버로 되어 있는 제품이 그립 잡기 편리할 거예요. 성인 세 명이 매달려도 튼튼하고 수평계까지 달려있는 가정용 문틀 철봉 제품 정보 아래 남겨둘 테니까요. 매달리기 바로 시작하실 분들 잘 활용해보시고요. 자, 액티브 행까지 마스터하셨나요? 이제는 이걸 연습해보자고요. 수건 매달리기. 자, 이거 진짜 악력 마스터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남자분들 전투력 측정기 뭡니까? 바로 이 전완근이죠. 이 수건 매달리기는 강력한 악력과 전완근을 만들어줍니다. 철봉이 척 걸어놓고 강력하게 움켜잡고 버티는 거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안 맞으려면 수건도 좀 튼튼한 거 쓰시고요. 요거는 난이도가 상당할 거예요. 십 초 버티기부터 도전해보시고요. 점차 시간을 늘려나가서 삼십 초까지 버텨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한팔 매달리기. 이 동작의 장점이 뭘까요? 네, 간지가 난다는 거죠.
동네 공원에서 한 팔로 매달리면 뭐 좀 먹어주죠. 여러분들이 deadhang부터 차근히 매달리기 연습을 꾸준히 해왔다면 이 동작도 안 될 리가 없습니다. 두 팔로 버티던 체중이 한 팔에 몰빵되니까 더 강력하게 악력을 키울 수 있고 어깨 회전근개 쪽도 굉장히 강화가 됩니다. 클라이머 같은 지리는 팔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간지나는 동작이긴 하지만 갑자기 도전하면 부상 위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엔 요렇게 한 팔씩 짧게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러면서 점점 한 팔로 버티는 시간을 늘려나가는 거죠. 다만 오랫동안 매달리다 보면 전완근이나 등 근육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될 텐데 손바닥이 아 꽤 아프실걸요. 근육은 강해지지만 피부의 데미지는 누적되니까요. 그럴 때는 이렇게 그립력도 강화해주면서 어느 정도 손바닥도 보호해주는 너무 두껍지 않은 사구 헬스장갑 써보시면 도움되실 거예요. 그립도 훨씬 덜 미끄러지고 통풍도 잘 되니까요. 아래 고정 댓글에 추천 제품 남겨둘 테니까 쏠쏠하게 활용해보시고요. 어떠세요? 뭔가 빨리 철봉으로 달려가서 매달리고 싶은 생각이 드시죠? 우리가 평소에 머리 위로 팔을 오랫동안 들고 있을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자연히 어깨 근육이 굳고 허리가 굽을 수밖에 없죠. 게다가 앉아있기, 걷기, 달리기 모두 중력 방향으로 하중을 가중시키니까 우리 무릎이나 척추는 항상 눌려있습니다. 통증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 매달리기 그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그리고 깔끔하게 해결해줍니다. 턱걸이가 좋은 운동인 거 알지만 너무 부담스러웠던 분들, 매달리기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매달리기 운동에 숨겨진 진짜 효과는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두었습니다. 바로 확인해보시죠.